Ciao a tutti, 부산교구 사회사목국 부국장 유연창 베드로 신부입니다. 돌보다, Curare. 사랑은 구체적이어야 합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은 주님께서 언제나 말은 적게, 말한 뒤에는 즉시 행동하셨음을 일깨우며 말이나 사진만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행동해야 한다고 강조하십니다. 그리고 다른 이들의 요청에 기꺼이 응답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라고 하십니다. Prendiamoci cura degli altri con gesti concreti. 구체적인 행동으로 다른 이들을 돌봅시다.
교황님 말씀을 전하는 유연창 신부의 비바파파.
도움이 필요한 이웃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는 사회사목국 로사리오 카리타스가 함께합니다.